저 뒤에서 안에서 게임하고. 유진아, say hi. Say hi. 동영상 찍고 있어. Hi. <laughs> Say hi. 나중에 다 유튜브에 올려야지.
유튜브에 왜 올려?
응.
유튜브에 왜 올려?
우리 이거 다 저기 수빈 and 제하 거기에 다 같이 해서 먹방, 먹방.
먹방이야, 먹방.
어머니 먹방. <laughs> 먹방. 자, 오늘의 먹방. 묵은지, 묵은지. 자, 뭐하고 있어? 뭐하고 있어, 재하야? 뭐하고 있어? 재하야, say 해. 안녕 해줘, 수빈아. 너 여기까지 와서 게임을 하고. <laughs> 재하야, 뭐 하는 거야? 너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잖아 지금. 뭐라기 효과 빠졌어. 황서봐, say hi.
Hi.
위에 있는 게 뭐야?
이게 비지, 비지, 비지.
야, 우리 재하 무릎 만져갖고.
좀 끓어야 돼, 좀 어차피.